손목 혁명, 로지텍 WAVE KEYS, 편안함의 새 물결입니다. 장시간 타이핑 후 손목이 뻐근하고 저리신가요? 반복되는 업무에 손목 건강이 염려되시나요? 잘못된 자세로 손목 터널 증후군까지 걱정되신다면 이제 그 불편함은 끝입니다. 손목 통증과 피로에 지치셨다면 로지텍 WAVE KEYS 무선 키보드가 그 해답입니다. 파도를 닮은 인체공학적 웨이브 디자인과 곡선형 키 레이아웃은 손과 손목을 자연스러운 자세로 이끌어 장시간 타이핑 부담을 크게 줄여드립니다. 부드러운 3중 쿠션 손목 받침대와 0도 플러스 4도 각도 조절 기능으로 최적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권위 있는 인체공학기관 인증을 받은 이 키보드는 손목 건강을 위한 든든한 파트너입니다. 조용한 키감으로 집중을 돕고 로지볼트 무선 연결과 멀티 페어링으로 다양한 기기에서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. 긴 배터리 수명, 커스터마이징 기능까지 로지텍 WAVE KEYS로 손목의 편안함과 뛰어난 작업 효율을 동시에 누리세요. 손목 건강과 작업 효율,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로지텍 WAVE KEYS를 만나보세요.